안녕하세요. 저는 닥터셰프 임상진입니다. 오늘은 의사가 쓰는 맛을 살리는 조미료 5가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식품업계에서는 국내 조미료 제품을 4개 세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1세대 조미료는 사탕수수를 발효한 미원이에요. 미원이 1세대 조미료고, 그 다음에 2세대 조미료가 있는데 이거는 그 CJ제일제당에서 나온 다시다, 고향의 맛이죠. 3세대 조미료는 CJ제일제당에서는 산드레, 대상청정원에서는 맛선생이 나옵니다. 1, 2세대 조미료에 비해서 좀 맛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사장돼 버렸어요. 그래서 완전하게 우리가 세대 교체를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4세대 조미료가 나오는데, 주로 4세대 조미료는 액상 조미료로 우리가 이제 대표돼요. 3세대 조미료가 갖고 있던 그 프리미엄한 컨셉 시장을 이제 개척하고 이제 안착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연두가 있고, 그 다음에 참치액 등 이제 액상 조미료들이 있어요. 우리가 혀에서 느낄 수 있는 맛은 4가지거든요. 단맛, 신맛, 짠맛, 그리고 쓴맛. 우리가 이제 맵다는 것은 이제 통증이기 때문에 맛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인간의 혀에서는 4가지 맛을 느끼는데, 바로 MSG가 나오면서 이제 감칠맛이라는 맛이 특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감칠맛은 응축한 것이 글루탐산 나트륨, 바로 조미료예요. 이 조미료 중에 1세대라고 그랬잖아요. 1세대는 바로 미원입니다. 이 미원은 1908년에 어떻게 해서 이 다시마만 넣었다 하면 이렇게 감칠맛이 나올까? 그래서 다시마를 연구를 해본 결과 MSG 성분이 들어있는 걸 발견을 했어요. MSG는 건강에 나쁘다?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거꾸로 MSG는 건강에 좋기 때문에 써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바예요. 왜냐하면 MSG는 짠맛을 훨씬 짜게 느끼게 만들기 때문에, 반대로 MSG를 넣었을 때는 소금을 3분의 1만 넣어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얘기하잖아요. 한국인들은 나트륨 섭취가 높아서 소금을 많이 해서 짠 걸 먹어서 저염 건강식을 만드는데, MSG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MSG는 건강에 좋다 이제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미원은 볶음, 나물, 국물 이런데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2세대 조미료 다시다입니다. 다시다는 1975년 CJ제일제당에서 만들었어요. 입맛 다시다 에서 입맛 짭짭 다시다는 맛있다는 뜻으로 나왔는데, 저는 어떨 때 쓰냐면 매운탕이랑 찌개에다가 다시다 살짝 넣으면 진짜 좋아요. 그래 이 맛이야. 그거 아시죠? 그게 이겁니다.
일본에서도 복제품이 안 나오는 우리나라의 아주 자랑스러운 조미료예요. 저는 그래서 좋아합니다. 3세대는 산드레가 있는데 3세대는 지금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잘 안 쓰니까. 4세대가 바로 연두입니다. 연두는 국산 콩을 발효하고 국산 야채를 우려낸 순식물성, 이제 요리 에센스예요. 고기가 안 들어가니까 식물성입니다. 어디서 만들었냐면 여기 샘표에서 만들었는데, 샘표가 우리 간장 나오는 곳이잖아요. 콩 발효 기술이 그 회사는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드디어 4세대를 만들 수가 있었어요. 연두를 쓰면 재료 맛도 살리고 요리 풍미를 한층 깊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나물 무칠 때도 들어가고 미역국에도 들어가고 볶음밥에도 들어가고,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계란찜. 계란찜에 연두 넣으시면 끝내줍니다. 액상 조미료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미림입니다. 미림이 들어가면 정말 맛이 좋아지는 것이 뭐냐면 장어구이, 소스, 그 다음에 생선, 도미머리 조림 같은 조림 요리, 그 다음에 불고기. 이 미림에는 알코올이 14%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청소년들한테 안 팔아요. 그리고 애들이 많은 양을 먹어야 될 때는 이 미림을 양을 조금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굴소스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중화요리에 들어가는 바로 그 굴소스, 그 굴소스 맞습니다. 굴소스는 130년 전에 중국의 한 음식점의 주방장이 굴을 넣고 졸이다가 실수로 다 끓어가지고 까맣게 이렇게 거의 걸쭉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먹어봤더니 오, 감칠맛이 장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나는 소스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금기라는 이제 그 브랜드를 창업을 했어요.
홍콩 본사에 초대받아서 가신 적 있으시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홍콩에 이금기 본사에 한번 갔었어요. 한국에서 우리 중식 얼마나 많이 합니까? 미국도 많이 쓴대요. 그래서 미국하고 한국을 정말 중요한 고객으로 삼아주고 있어요. 그것은 이제 우리가 오뚜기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수입을 하죠. 굴소스를 보실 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빨간색 병에 판다 그림이 그려 있는 거 굴소스 보셨을 거예요. 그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자가 배를 젓는 모양의 굴소스가 있습니다. 근데 판다보다 이 배가 프리미엄 굴소스라 해서 굴 함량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배 타고 있는 모양이 프리미엄 굴소스이기 때문에 이걸 씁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굴소스가 쓰이는 건 뭐? 볶음밥, 그리고 채소나 고기 볶음 요리, 청경채 볶음 요리, 무슨 돼지고기, 소고기 볶음 요리에 굴소스 당연히 들어가죠. 그리고 짜장에도 굴소스 들어갑니다. 짜장에 굴소스 안 들어가면 별로 맛 없어요. 그리고 중국만 쓰느냐, 한식에도 활용도가 높아가지고 불고기나 잡채에다가 굴소스 넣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몰랐지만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도 우리가 파스타 소스에 굴소스가 들어가는 것이 알고 보면 비법이에요. 제가 들고 있는 건 치킨 스톡이죠. 우리가 치킨 스톡을 쓰는 이유는 닭고기에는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감칠맛을 내는 MSG 성분이 8배가 더 들어있어요. 이 치킨 스톡은 요리할 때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치킨 스톡 집에서 어떻게 쓸 것인가, 중식할 때 넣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카레에 넣으시면 맛 끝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또 토마토 로제 파스타 같은 데다가 이 치킨 스톡을 조금 넣으면 아, 이게 레스토랑의 그 맛이구나 하고 아시게 돼요. 치킨 스톡 좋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조미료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요리에서 중요한 건 사실은 필요할 때 꼭 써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나는 여기 있는 아니든지 집에 있는 모든 조미료는 하나도 안 쓰고 자연스럽게 요리할 거야. 그거 요리 안 돼요. 안 그러면 소금이나 설탕도 안 넣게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비율 맞춰서 넣으시면 요리가 진짜 재밌고 더 맛있어집니다. 비밀스럽게 왕창 넣으라는 뜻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필요한 만큼 쓰는 것이 더 건강에 좋습니다.